요즘 뜨는 젊은 부자들은 이걸 엄청 잘합니다. 여러분들도 이 영상을 보시고 나면 돈 버는 엄청난 스킬 하나를 무료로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 스킬은 바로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입니다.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가 왜 그렇게 좋은지 지금부터 잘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저번에 전자책 판매를 위한 단계, 와디즈 펀딩에 대해 공부를 해보았는데요. 이번 주 주제는 판매의 다음 단계, 과연 뭘지 다들 예상되시나요?
오빠가 그렇게 물어보실 줄 알고 계속 고민해봤는데 이번 주 주제는 광고 홍보 전략 아닐까요?
오, 저도 같은 의견인데요. 펀딩을 한다고 해서 그냥 올려놓고 끝 하면 판매와 펀딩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잖아요. 내 전자책에 매력을 느낄 만한 잠재 소비자들에게 노출시키고 구매를 유도하는 게 중요할 테니 어떻게 하면 내 전자책을 타겟 소비자들에게 더 많이 노출시키고 어떻게 하면 유입된 소비자들의 구매를 유도할 것인가. 이게 포인트일 것 같아요.
여러분, 처음과 비교하면 아주 일취월장하고 있군요. 좋습니다. 다들 기본까지는 알아서 조사해 오셨는데 그럼 다음 질문. 어떻게 타겟 소비자들을 찾고 많은 노출을 시킬 수 있을까요?
우선 다양한 채널과 플랫폼을 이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럼 전자책 홍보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
이건 내가 조사해봤는데 한번 얘기해볼게. 전자책 1억 판매를 위한 마케팅 필수 도구 3가지. 1번 개인 SNS 활용하여 홍보하기. 블로그, 유튜브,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 내가 가지고 있는 채널에 홍보합니다. 전자책 주제와 관련된 콘텐츠를 세네 차례 미리 올려놓으면 내 전자책의 잠재 고객들이 모이고 실제 구매로 전환되는 비율도 훨씬 좋습니다. 2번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이나 네이버 카페. 내 전자책 주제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네이버 카페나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나 무턱대고 홍보부터 하면 사람들이 거부감을 가질 수도 있겠죠? 먼저 그 사람들에게 도움될 만한 정보들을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관련 질문이 나오거나 자연스러운 타이밍에 홍보를 진행합니다. 단, 오픈 채팅방별로 홍보의 주의사항들이 있으니 정해져 있는 규칙 및 주의사항들이 있는지 먼저 체크해보는 게 필요하겠죠? 3번 페이스북과 인스타 광고. 페이스북과 인스타 광고를 사용하여 홍보하는 방법입니다. 내 전자책에 맞는 핵심 타겟에게만 광고가 보이도록 할 수 있으며 계속 성과를 측정하며 타겟을 좁혀갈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질문! 페이스북과 인스타 연동을 꼭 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각자 자체적으로 광고를 돌려도 되지만 페이스북에서 광고 세팅 후 연동을 하는 방법이 더 장점이 많기 때문에 연동하여 광고 세팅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 성공사슴님, 이제 준비성까지 아주 good입니다.
그럼요. 제가 많이 성장하고 있죠?
오, 진짜 사슴 언니 점점 능력자가 되어가고 계시는군요. 그럼 결국 우리의 전자책을 어떻게 하면 다양한 플랫폼들을 이용하여 적절한 타겟 고객층들에게 노출시킬지가 중요하겠네요.
그래서 이번 주 공부 주제는 여러분들이 예상하셨듯이 바로 성공적인 전자책 판매를 위한 광고 홍보 전략, 그 중에서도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에 관한 모든 것입니다. 전자책 판매에 페이스북 광고를 꼭 해야 되는 이유 세 가지. 첫 번째, 잠재 고객을 세부적으로 타겟팅할 수 있습니다. 타겟팅은 세 가지 유형으로 세분화되어 있으며 각각의 옵션을 통해 다양한 마케팅 전략을 세울 수 있는데요. 먼저 핵심 타겟팅은 대상 그룹을 설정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하는 방법으로 페이스북 데이터를 활용하여 광고를 타겟팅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페이스북 사용자가 입력한 성별, 나이, 지역, 언어, 관심사, 직업, 교육 수준 등의 요소를 바탕으로 타겟을 설정합니다. 맞춤 타겟은 광고주가 가지고 있는 고객 데이터를 활용하여 타겟팅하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고객들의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 앱 사용자 아이디 등을 활용하여 맞춤 대상 그룹을 생성하며 이를 기반으로 광고를 보여줍니다. 유사 타겟은 페이스북에서 맞춤 타겟의 대상자와 유사한 사용자를 찾아 광고를 보여주는 방법입니다. 사실상 우리가 판매하는 제품과 기존의 실질적인 고객과의 직접적인 관련도는 낮지만 기존의 고객과 가장 유사한 고객을 발굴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두 번째, retargeting 전략이 가능합니다. 특정 상품을 구매할까 말까 고민하는 고객들에게 할인 쿠폰이나 할인 이벤트 등을 제공하면서 구매 유도를 할 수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픽셀인데요. 픽셀이 무엇인지는 뒤에서 자세히 풀어드립니다. 세 번째, 광고 비용이 저렴하고 성과가 좋습니다. 광고 성과를 측정할 수도 있으며 자체적으로 보유한 사용자의 정보를 바탕으로 정밀한 광고 타겟팅이 가능합니다. 광고 성과 최적화가 충분히 진행되지 않더라도 목표로 하는 광고 성과를 발생시킬 가능성이 높은 거죠.
오, 그럼 그 페북이나 인스타 할 때 옆에 뜨는 배너의 광고 홍보를 저희가 직접 해야 한다는 거죠? 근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 다들 방법 아시나요?
지금까지 우리가 처음부터 아는 내용은 없었죠? 아직은 모르지만 공부하고 조사하면 다 알 수 있을 겁니다.
와우, 갑자기 광고, 그리고 홍보라고 하니까 이제는 정말 저희 마케팅 대행사에 취직한 느낌인데요? 근데 이걸 개인이 진행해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걸까요?
네, 요즘에는 페이스북, 인스타 광고의 설정법, 주의사항 등 다양한 정보들이 오픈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많은 공부가 필요하겠지만 개인도 충분히 할 수 있죠. 심지어 우린 4명이니까 충분히 가능합니다.
오빠가 할 수 있다고 하는 거면 우린 무조건 할 수 있고 해내야죠. 요즘 사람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SNS인 만큼 어떻게 하면 최대 홍보 효과를 만들 수 있을지 고민하고 공부해 보겠습니다.
그래, 각자 또 일주일간 열공해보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번 일주일도 전자책 홍보 마케팅에 대해 열심히 공부한 동물 친구들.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광고의 기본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계정 생성, 타겟 광고 세팅법, 픽셀 심기, 성과 측정 등의 내용이 중요한데요. 동물 친구들이 한 주간 열심히 공부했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어떤 내용들일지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페이스북 및 인스타그램의 광고를 잘 관리하고 집행하기 위해 준비할 요소들이 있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회원가입 후 1단계 페이스북 페이지를 생성, 2단계 비즈니스 광고 계정 생성. 참고로 메타 광고 관리자에 들어가셔서 비즈니스 설정에서 계정을 만드시면 됩니다. 3단계 인스타그램 계정을 연결한 뒤 4단계 자산을 추가하는 건데요. 페이스북 페이지, 광고 계정, 픽셀, 인스타그램 계정 등 해당 그룹명과 관련된 자산을 모두 선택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계정 생성을 마치셨다면 이제는 광고 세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잠깐! 그 전에 페이스북 광고에서 자주 등장하는 기본 용어 캠페인에 대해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페이스북 광고는 캠페인, 광고 세트, 그리고 광고의 3단계 세팅의 절차를 거치게 되는데 페이스북 광고는 캠페인 목표 설정에서부터 시작됩니다. 페이스북이 해외 플랫폼이기 때문에 한국어와 다른 표현으로 헷갈리기 쉽지만 페이스북에서 사용하는 캠페인이란 단어는 쉽게 말해 우리가 광고를 통해 달성하고자 하는 비즈니스 목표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캠페인의 목표로는 인지도, 트래픽, 참여, 잠재 고객, 앱 홍보, 매출이 있는데요. 나의 광고 목표가 브랜드 인지시키기, 사이트 방문시키기, 물건 구매하게 만들기 인지에 따라 옵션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목표가 최종 구매 전환에 가까울수록 광고 단가가 비싸지기 때문에 그래서 매출 목표가 가장 광고비가 비싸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부.
터.
즉,
빠른 부자 치트키.
앞에서 페이스북 광고의 장점으로 타겟팅이 가능하다고 설명드렸었는데 지금부터 페이스북 타겟 광고가 뭔지 알아보기 위해 저의 만능비서 챗GPT에게 페이스북 타겟 광고에 대해 먼저 물어보았어요. 챗GPT, 페이스북 타겟 광고에 대해 알려줘. 챗GPT에 의하면 타겟 광고는 광고주가 원하는 고객에게 보다 효과적으로 도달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점점 인기를 얻고 있다고 하네요. 왜냐하면 이러한 타겟 제품이나 서비스에 관심이 많은 사람들에게만 광고를 보여줌으로써 마케팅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제 페이스북 타겟 광고가 무엇인지 알았으니 사용법을 알아볼까요? 챗GPT는 총 5단계로 나누어 페이스북 타겟 광고 사용법을 알려주었는데요. 첫 번째 단계는 광고 계정 만들기인데 이미 설명드렸으니 빠르게 다음 단계로. 두 번째 단계는 대상 고객 설정하기입니다. 광고를 보다 효율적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우리 제품이나 서비스에 관심 있는 사람들에게 보여줘야겠죠?
페이스북 광고가 좋은 이유는 우리가 직접 어떤 고객에게 광고를 노출시키길 원하는지, 그들의 나이, 성별, 위치, 관심사 등을 설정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이렇게 설정을 하고 나면 페이스북이 이미 가지고 있는 유저들의 정보를 이용하여 적절하게 노출시켜준답니다. 이렇게 페이스북 광고는 관심 있는 타깃에게 노출되기 때문에 클릭률이 높고 구매 전환으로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나 너무 상세한 타겟팅은 지양할 것. 너무 상세한 타겟팅은 광고 성과가 좋지 않을 수 있고 클릭당 비용도 높아지게 되므로 주의해주세요. 세 번째 단계는 바로 광고 만들기입니다. 타겟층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광고를 만들 차례입니다. 페이스북은 이미지 광고, 동영상 광고 등 다양한 형태의 광고를 생성할 수 있는데요. 목표 및 대상 고객에 맞게 카피라이팅과 클릭을 유도하는 문구 등을 통해 광고를 원하는 방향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예산 및 일정 설정하기입니다. 우리 광고 비용은 한정돼 있잖아요. 따라서 광고를 만들 때는 광고 캠페인에 얼마를 지출하고 싶은지, 얼마나 오래 광고할지를 잘 고려하여 설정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페이스북의 경우에는 광고 비용 옵션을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CPC, 즉 클릭당 비용과 CPM, 노출당 비용을 각기 다르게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이를 잘 이용해서 효과적인 광고를 이끌어내도록 해야겠죠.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광고 모니터링 및 최적화하기. 광고를 돌리면서 매일 성과를 모니터링하고 필요에 따라 조정해야 합니다. 따라서 광고를 만든 후 내 광고가 타겟 고객들에게 잘 노출되고 있는지, 노출되지 않는다면 타겟 대상, 광고 유형 등 다시 검토해볼 필요가 있겠죠. 여기까지 따라하시면 전자책 페이스북 광고하기는 완성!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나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페북 광고의 장점, 시작에 불과합니다. 그냥 하면 돈 낭비, 알고 하면 황금알을 넣는 거위, 페이스북. 보다 추가적인 정보를 통해 페북 광고 효과를 극대화시키고 싶은 분들만 다음 영상 8화에서 함께해요. 안녕!